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제식품은 음식이 아니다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즐겨 먹는 빵, 케이크, 라면, 파스타, 피자 등의 정제식품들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빵, 케이크, 라면, 파스타, 피자 등의 간식류는 아이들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음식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음식들은 대부분 정제 밀가루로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정제 밀가루는 혈당 수치를 급격히 높이고 인슐린을 과다분비시켜 지방의 축적을 촉진시킵니다. 또한 밀가루를 수입하는 과정에서는 방부제가 첨가되어 소화효소를 낭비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우리 자녀들도 가끔은 우리 몰래 빵을 사서 먹는 경우가 있을 텐데, 이렇게 자기가 먹었던 음식을 끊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음식이 우리에게 주는 정신적인 위로를 생각하면서 강제로 끊으라고 다그치기보다는 보리떡, 감자, 고구마 등의 대체 식품을 마련해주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또한 필요할 때는 통밀가루나 호밀가루로 만든 음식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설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탕수수의 수액에는 많은 무기질과 영양분이 포함되어 있지만 정제 과정을 거치면서 백설탕이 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정제된 백설탕은 체내 흡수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신진대사에 동화되어 버립니다. 단 음식이 당기는 것도 이처럼 뇌를 급속하게 진정시켜주는 기능 때문입니다. 그러나 설탕의 즉각적인 작용은 간과 췌장 등의 장기의 과부하를 일으키며 조직을 산성화시키고 체내 무기질과 다른 영양소들을 소비합니다. 특히 어린이들이 과도하게 설탕을 섭취하면 활동적이고 산만한 행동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백설탕을 장기간 섭취할 경우 세포가 늙고 백혈구가 무력화되는데, 이는 인체의 면역력 약화로 이어져 병에 걸리기 쉬운 체질이 됩니다. 더 나아가 설탕은 칼로리가 높아 단 음식을 많이 먹는 경우에는 체내에서 중성지방으로 변해 신체 곳곳에 쌓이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이 비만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설탕은 인체의 미네랄을 빼앗아 골밀도 약화, 동맥경화, 심장마비, 뇌졸중, 저혈당증, 집중력 저하, 우울증, 두통 등의 증상을 발생시킵니다. 정제설탕은 비타민 제로, 섬유질 제로, 미네랄 부족의 기형적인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소금을 고혈압의 주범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소금은 혈류의 흐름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인체의 혈액에는 0.9%의 염분이 포함되어 있어야 하는데 이보다 적은 양의 염분을 섭취하면 뇌로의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치매에 걸릴 수 있습니다. 게다가 소금에는 나트륨뿐만 아니라 미량 미네랄도 함유되어 있어 체내 나트륨의 배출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소금을 약간 짜게 먹는다고 해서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미네랄이 결여된 정제소금을 섭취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정제소금은 짜기만 하고 혈류의 순환을 돕는 미네랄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얼굴이 부어오르는 경우 대부분 정제염을 섭취한 결과입니다. 건강한 사람이라면 소금을 약간 짜게 먹는다고 해도 대사효소가 달려와 혈류량을 조정해 줄 것입니다. 하지만 몸속에 비축해둔 효소가 적은 사람의 경우 정제소금을 섭취하면 혈압은 계속 올라가 얼굴이 부석부석하게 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장에 가서 소금을 살 때는 조금 비싸더라도 국내산 천일염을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혈관이 오염되지 않았는데도 혈압이 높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젊었을 때 지나치게 고생을 한 경우로서 효소를 과다하게 소비하고 혈관이 경직된 경우입니다. 이럴 때는 무조건 소금 섭취량을 줄이기보다는 양질의 콜레스테롤이 함유된 음식과 효소가 많이 든 음식을 섭취하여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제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에이코사펜타엔산 및 도코사헥사엔산 등의 지방산이 함유된 정제어유는 산DHA 등의 지방산이 함유된 정제어유는 생선 등에서 채취한 유지를 가열하고 압착한 뒤 이산화탄소를 이용하여 특정 성분만 추출한 것으로서 몸에 유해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논란이 일고 있으므로 생선을 통째로 먹는 것이 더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제식품을 줄이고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의 노력과 선택이 중요합니다. 빵, 케이크, 설탕, 소금 등을 적절히 섭취하고 대안을 찾아가는 것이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늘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